한적한 시골 마을 산 아래를 깎아 만든 전원주택 단지가 눈을 맞은 채 그냥 놀고 있습니다. 이를 우야노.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재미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한 시골 마을에 왔는데 어, 눈이 또 이렇게 와서 길을 하얗게 덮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린 눈을 또 밟아야만 하는, 밟고 싶은 그런 본능적인 욕구가 있기 때문에 오늘도 카메라를 들고 이렇게 눈을 밟으러 나와 봤습니다. 눈이 아주 많이 오지는 않았지만 제법 길에 살짝 쌓일 만큼은 와서 한편으로는 또 운치 있는 길가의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진천군에 위치한 한 시골 마을의 전원주택 단지 올라가는 길인데요. 지, 지금 길 옆으로는 좌우로는 드문드문 집이 한 채씩 보이고 있는데, 저 앞쪽에 보이는 산 아래쪽에 전원주택 부지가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과연 이 시골 마을의 전원주택 부지는 어떻게 어느 정도 조성되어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한번 올라가 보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어, 조선 숙종 때 정승을 지낸 허적이 태어난 곳으로 이곳에 별장을 짓고 우물을 만들었는데, 보통 우물처럼 돌을 쌓아 만들지는 않고 쇠를 이용해서 만든 데서 유래하여 쇠금자와 샘천자를 합쳐 금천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예로부터 금은 부유함을 상징하고 쇠 또한 금 못지않게 일반인들이 구하기 어려웠다고 하는데요. 그런 귀한 쇠로 우물을 만들고 기와로 집을 으리으리하게 지었다고 합니다. 한양에 과거 보러 가는 선비들이 이 마을을 거쳐가다가 허적의 집을 보고 여기가 한양인가 하고 착각했다고 하는 말이 전해져 내려온다고 합니다. 이 마을이 얼마나 그 당시 번성했었는지를 짐작할 수 있게 해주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쇠 우물이 쇠물로 불리다가 지금은 소물로 불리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곳에도 저 산 아랫자락에 보면 이렇게 전원주택 단지가 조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쪽 전원주택 단지는 이천십 년도, 이천십 년대에 조성이 된 걸로 보여지고, 아마 이 전원주택 단지의 가격대는, 어, 크기나 평수에 따라 좀 상이하겠지만 대략 삼억 원 내외가 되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 삼억 원에 대한 정보는 이곳 근방에 있는 공인중개사에서 예전에 그 올려놨던 자료를 확인해 본 바, 어, 이십 평대가 한 삼억 정도 됐던 걸로 확인이 됩니다. 이렇게 좌측에 보시면은 잘 지은 전원주택 단지들도 전원주택도 있지만 이 위쪽으로는 휑한 게 어쩐지 주택은 보이지 않고 빈 터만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실제로 보시면 길도 잘 정비가 되어 있지 않기도 하고, 지금 우측에 보이는 이 전원주택이 아마도 마지막 전원주택인 것 같고, 위쪽으로는 전원주택 단지만 조성되어 있는 듯 합니다. 자, 조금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한때 전원주택 단지 붐이 일던 때에는 사실 이런 시골 마을 어디를 가도 산 아래쪽 조금 지대가 높다 싶으면, 어, 산을 다 깎아서 이렇게 전원주택 부지를 조성했던 사례들이 아주 많았었는데요. 사실 이곳 마을 이외에도, 어, 인접마을 같은 경우도 보면 이런 주택단지들이 제법 있습니다. 저 앞쪽에 보이시는 건물이 있는데요. 저쪽 앞쪽도 전원주택 일부가 지어져 있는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쪽 바로 산 아래쪽을 깎아서 이렇게 터를 조성해 놓은 이곳은, 어, 전원주택 임대가 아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분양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터만 조성을 해놓고 건물을 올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 마을은 산 아랫자락으로 해서 제법 전원주택 부지가 폭넓게 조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전원주택 중에서도 이번 편에서는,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부지만 조성을 해놓고 실제 전원주택을 짓지 않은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다음 편에서는 어, 전원주택이 실제 조성되어 있는 그런 단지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이 마을 안에 있는데요. 한 마을 안에 있으면서도 좀 넓게 조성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공터만, 터만 조성이 되어 있고 전원주택이 지어지지 않은 이런 곳도 있고 또 전원주택이 일정 부분 지어진 곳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 마을은 전원주택 단지 아래쪽으로는 원래 원주민들이 마을, 마을을 이루고 살던 모습들을 또 간직하고 있는 부분들도 있는데요. 그 모습은 또 다른 어, 영상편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거의 위쪽까지 올라와 보-, 왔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전원주택 부지는 제, 어, 평탄화 작업까지 다 마치, 마치고 또 일정 부분 옹벽까지도 다 쌓아져 있는데요. 그 이후 아마 분양이 되지 않음으로써 어, 전원주택이 실제 들어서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제법 넓은 터들이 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때 일었던 전원주택 단지 붐을 이 마을에서도 어, 분위기를 타면서 이렇게 주택 산을 깎아서, 어, 주택 단지 부지를 많이 지어 놓았지만 이렇게 흉물스럽게 옹벽 그리고 그 당시 하수로, 하수도 자재 같은 그런 수로 자재 같은 것들, 그리고 이렇게 정비되지 않은 패인 길, 그리고 사, 깎여진 산, 자, 이렇게 약간 흉물스러운 부분들도 그대로 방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이렇게, 어, 짓다만 전원주택 부지들도 전국에 많겠지만 또 막상 짓고 나서 또 사람들이 실제 거주하지 않는 전원주택 단지들도 제법 전국적으로 많기 때문에 어찌 보면 차라리 이렇게 부지만 닦아놓고 전원주택을 짓지 않은 것이 오히려 더 나은 선택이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하지만 좀 흉물스럽죠. 어, 이렇게 산을 깎아서 어, 방치되어 있는 상황을 보면 어, 흉물스러운 부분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위에서 내려다보는 마을의 모습은 어, 시원시원하고 탁 트인 게 배경은 상당히 좋습니다. 전망은 상당히 좋은 편인 걸로 보여지는데요. 이렇게 안타깝게 부지들은 많이 보입니다. 빈 부지들이 이렇게 많이 보입니다. 자, 오늘은 어, 시골마을 전원주택 부지 단지 조성되다만 전원주택 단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